분위기를 이제 그렇게 형성하고 여러분들을 비하한 점, 저의 의도는 그렇지 아니었더라도 아니하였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꼈으면 그게 맞는 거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사천칠백팔십칠 미터인가?
포장 궁금한 거 있는데 체포 심한 트수 관심 노트는 뭐야?
아, 저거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Later.
이런 건데 왜 시즌 투냐고요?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트수들의 생일 같은 거를 적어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트수들의 월급일도 있습니다. 네, 편 김에 나 신청 좀. 알겠습니다. 월급일. 아, 체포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해도 여기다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는데 반려동물 기르려면은 이게 상위 열 명이어야 돼요. 근데 체포 십만을 하면은 꼬리캄에 있어도 반려동물을 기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그럼 얼마로 들어왔는가? 이거 공짜예요, 공짜. 여러분들 꼭 돈 안 해도 돼요. 가운데 정렬 누르면 되지 않을까? 왜 가운데 정렬이 없지? 어, 뭐야? 권한 주는 법을 몰라요. 포장이 따로 설정해둔 거 없으면 링크만 있으면 아, 된다고요? 아, 근데 이거 이거 링크 막 가져가거나 당신이 막 해킹하면 어떡해요? 공간에 설정되어 있어서 못 들어온대요? 메일로. 씨발, 이거 메일 안에 또 막 해킹 프로그램 툴 막 깔아져 있고 메일 안 왔는데? 아! 아, 아! 무무니님 이거 지토님 메일로 갔을 거예요. 지토님이 제가 저번 거 날려갖고 지토님이 갖고 있을 테니까 거기에 저를 초대한 느낌이랄까?
들어가나.
박지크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에이 삼에서 지 삼을 클릭하고 프린터 아이콘 옆에 보면 페인트 칠하는 거 있잖아. 페인트는 이건데? <laughs> 아니, 아니 담배를 왜, 아니 이거 보는 엑셀 보는데 담배를 왜 펴요? 그 뭐야, 관리자가 오셨네요. 펜트하우스 사시는 열 분은 기르고 싶은 동물 말씀하십시오. 여기 동물농장이 있습니다. 보라, 뭐야 이거? 어, 분양가가 있었네? 고라니랑 고릴라는 좀 비싸네요.
사막여우.
사막여우, 예, 사막여우 이름, 이름 정해주세요.
나의 사막여우 이름은 불패라.
어?
사막여우.
분양가구 일 가구 제한! 자, 지금 제가 법을 제정했습니다. 멱살님은 사막여우 뺏겼어요. 이거 공짜예요, 공짜. 여러분들 꼭 돈 안 해도 돼요.
개구리 이름은 진로.
무슨 소리세요? 이민 공일이팔님은 개구리는커녕 개미도 못 길러요. 그 펜트하우스 분들만 키울 수 있는 거예요. 집이 넓으셔갖고 동물을 키울 수 있어요.
아, 슈탈 있죠. 아, 잠시만요. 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이거. 여러분들의 진짜 부동산이라 생각하고 다 했죠? 저 지금 뭐 안 한 거 없죠? 옆에 고양이 없다고요? 아, 아직, 아직 안 적은 거예요. 고양이 이름 카타리나. 아우 씨발, 이거 영도 좋긴 한데 이거 진짜 정신없어서 나 이거 안 사천 원이에요? 예. 럭다운님이 먼저예요? 뒷산비둘기님이 먼저예요? 깔끔하게 둘 중에 한 명이 천 원을 더 쏘세요. 백 원이라도. 그러면 이제 그 차이가 명확해지거든요. 아, 동물 산 사람이, 아, 뒷산비둘기님, 아, 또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고양이를 좀 다시 뺐고.
아, 너무하네.
뒷산비둘기님은 동물 못 키워요. 여기 위에 분들만 키울 수 있어요. 뒷산, 아, 야, 키울 수 있어, 키울 수 있어. 죄송해요. 예. 버팔로요? 비둘기 키우시죠? 비둘기님은. 잠깐만요. 그러면 다시 뒷산 비둘기님이,
비둘기 한번 키워보
그래요, 그래요. 뒷산 비둘기님은 비둘기를 키워야죠. 비둘기. 이거 버팔로 키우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비둘기로 강제로 바꿨으니까 비둘기 한 마리 제가 이거 서비스. 아유, 또 김아울님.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아, 또 원우 지사님, 아이고.
올려주세요.
아, 진짜. 올라가세요! 이, 이 천한 것들 제가 얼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딤디미님. 그 채팅으로 정보랑 키우고 싶은 거 이런 애들 알려주고 계세요. 이, 감히, 진짜 딤디미님, 저는, 네. 아이, 제 진심으로 그런 게 아니죠. 잠시만요. 아, 이거 오십만 원인데 나 춤이라도 춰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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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과 먼저 해라.
분위기를 이제 그렇게 형성하고 여러분들을 비하한 점, 저의 의도는 그렇지 아니었더라도, 아니하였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꼈으면 그게 맞는 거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저의 정수리를 보여 충성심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빛나라 지식의.
자, 그러면 오십 분 이제 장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
하지만 다시 열어볼게요. 아직 그 자물쇠를 안 걸었기 때문에 셔터는 내렸는데 자물쇠 닫으려고 하니까 손님이 딱 왔어요. 여기까지만 마지막. 자, 이제 끝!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
해드릴 수 있죠?
A few moments later.
이건 시즌 투거든요? 시즌 원의 랭커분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시즌 원이에요.
뭐야, 저 왜 저렇게나 했어요.
아, 딤디미님 이거 그때 이거 작년 건데 딤디미님 해킹당했어요. 가짜 딤디미가 와갖고 오백오만 원 쐈음. 이거 진짜 와, 어디 가서 자랑도 못해요. 이거 진짜 좋은 거임. 이것도 아까 누가 해킹했어요. 오십만 원.
이걸 어디 가서 자랑해요.
<laughs> 같이 그냥 뭐 밥 한 끼 이런 게 제삼자가 보면은 나빠 보여요? <laughs> 부러운. 아, 이건 진짜 어려운 문제야. 그러니까 나는 고마우니까 뭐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인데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안 볼 거 아니에요. 와, 순간 코로나가 아니라는 가정하에 탑텐을 초대해서 같이 밥을 먹는 상상을 했거든요? 오, 진짜 끔찍했어요. 남자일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은 열 명이 나를 쳐다보는 그 어떤 식사 자리를 생각했거든요? 디미님이 오십만 원으로 입주를 하셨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뜻에서 사쿠란보를 할까요? 우마우마를 할까요? 구미베어를 할까요? 빵댕이 흔들어라요? 한 번만 보고요.
빵댕이 흔들어라 빵댕이 흔들어.
네, 빵댕이 흔들어라 합시다.
가볼게요. 굿바이.
아, 딘디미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또 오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근데 이게 딘디미님이 시킨 빵댕이인데 안 보셔도 되나요? 이 엉덩이가 보여야 의미가 있는 건가요 혹시? 어, 씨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처졌냐?
저도 남자라.
아, 옷이 그런 거야. 아, 씨발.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머릿속 들리는 빵댕이 흔들어라 빵댕이 흔들어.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오늘부터 너 말고 내 거 해. 가보겠습니다. 이건.